사진 한 장값을 여러분이 너무 우습게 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사진을 가지고 있다는 건 기름을, 기름통을 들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 갑자기 허경영이가 나타났다. 진짜 올 그자가 나타났다면은 아마 전국의 기독교인, 불교인이 몰려오면은 여러분은 새끼지도 못해. 그럴 때 여러분들은 이미 기름통을 들고 있으니까 그자들은 와봐야 햇불이 켜져야 내 낯짝이 보일 거 아니야. <laughs> 언제 오냐? 칠옥같이 어두울 때 신랑이 나타나. 신부 찾으러. 그러면 신부들은 단장하고 기름통을 들고 기름 햇불을 들고 있어야지, 기름통 없는 햇불 들고 불을 켜봐야 금방 꺼져버려요. 그러면 나중에 그 문이 탁 닫혀버려. 기름 사오니까 문이 닫혀버려. 들어간 사람은 얼마 안 돼. 그런데 거기서 무슨 음성이 들리느냐? 성경에 읽어봐. 어, 읽어봐. <laughs> 아, 그 문이 탁 닫히고 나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 그 문 닫힌 바깥에서 아우성 치는 사람들한테 뭐라 하는가 한번 들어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이 절.
십이 절.
어, 들어보세요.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잠깐. 문이 탁 닫혀버리면서 햇불 기름 구해온 사람들 보고 하는 소리가. 다시 읽어봐요.
그 앞서서 읽어가야 이게 연결이 돼요. 자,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예비, 기름을 예비한 자들은 혼인잔치에 싹 다 들어갔는데 기름통이 없는 자들이 구십구 퍼센트야. 뭐하러 갔어요? 기름 사러.
기름 사러 가요.
그래, 기름을 빌려달라니까 못 주겠다.
예.
그래, 다 기름 사러 갔다가 오니까 철문이 확 닫혀버렸어. 닫혀서 거기서 예수의 음성이 들려. 뭐라고 해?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자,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문을, 무슨 문을 열어줘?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그런즉 깨어있으라.
무슨 말인지 알?
이거 중요해요.
응?
그런즉 깨어있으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너희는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됐어요.
<laughs> 이 화수 기재 시대에는 공간을 지배하는 시대자. 그럼 여러분들이 공간을 활용하죠? 내가 여러분 여기 어떤 사람한테 공간에 허경영 에너지를 넣어라 그러면 우주 전체 공간이 저 백궁 있는 데까지 에너지가 다 들어가 버려요. 그 다 들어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영 초. 그 영 초에 잠깐만 전파도 갈 수가 없는 시간이야. 우주 땅 우주 끝까지 전파가 갈 수 있나? 아니 여기서 달라 해 있는 데까지 가는데도 시간이 얼마 걸리는데. 그래 안 그래요? 이 엄청난 거리, 모든 사람의 몸, 모든 빌딩 속 어느 나무 이파리 돌멩이 하나 물고기의 몸에까지 내 에너지가 들어가는데 시간이 영 초. 허경영 이름만 부르면 그래요. 그러니까 내 사진 한 장의 값을 치면은 무한대야. 이건 뭐냐? 기름통이야. 이거를 가지고 있는 자는 성문 안으로 들어가는 거지. 맞아, 맞아. 아니, 그때 가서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허경영 사진을 나한테 좀 주세요. 가서 저, 저 종로 상가 가서 구해가지고 오세요. 갔다 오는 사이에 신랑은 문을 닫아버려. 도무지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왜? 준비성이 없는 인간들이니까. 너희는 소꿉장난에 미쳐가지고 초가집에서 영원히 살겠다고 지랄병을 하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음. 그게 지랄병이지 뭐야. <laughs> 알겠어요? 그 지랄병이라는 말도 참 재밌네. <laughs> 알겠죠? 그래서 이 초가집에서 만족, 여기에 안주하면 안 되니까 뭐 하라? 깨어있어라. 깨어있어라. 시비 걸지 말고. 알겠죠? 여러 가지 증거를 보여줄 때 진짜인지 가짜인지 아리송한 것만 보여줘. 그래야 여러분의 믿음을 붙들 수 있으니까. 맞아, 맞아. 확실한 걸 보여줘 버리면 나쁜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와. 맞아, 맞아요. 어? 그러면은 확실한 걸 보여줘 버리면 무슨 이변이 일어나냐? 쭉쟁이들이 쫓아와. 알갱이가 알곡이 그치질 않고 쭉쟁이들이 알곡 노릇을 하면서 뛰쳐와요. 이 얼마나 비극적이야. 맞아, 맞아. 적어도 종교를 전전하면서 많은 공부를 하고 깨닫고 거기에서 무언가를 찾겠다고 몸부림친 자들이 와야 되는데 전혀 무식한 지랄 같은 사람들이 <laughs> 구름처럼 몰려와서 길을 막아버려. 그리고 깨끗한 자들이, 그야말로 기름을 준비한 자들이 그 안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주객이 전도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리송하게 보여줘야 돼. 내 말 이해갑니까? 여러분은 담 넘어, 담장 너머에서, 담장 너머에 여러분들은 배웠으니까 이 언덕 위에 요런 게 두 개가 보여. 요런 게 두 개가 보이죠? 요렇게 보이면 이 담장 너머에, 담 너머에 이게 보여. 그럼 뭘까? 소가 있다는 뜻이잖아. 맞아, 맞아. 저 정도만 살짝 보여주는 거야. 그럴 때 여러분들은 소가 뭔지 공부를 했기 때문에. 맞아, 맞아. 저건 신인이야. 그리고 쫓아온다 이 말이야. 그런데 몽땅 다 보여줘 버리면 정육점 하는 사람이 뛰쳐온다니까. <laughs> 무슨 뜻인지 이해갑니까? 칼든 자들이 뛰쳐온다니까. 칼든 자들이 남의 살 베먹고 막 남의 죽이고 이거 하는 사람들이 뛰쳐오니 여러분들은 앞에 올 수가 없어. 이해가죠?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 있으라 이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사진 한 장이 무한대 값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돌아갈 때 되면은 야, 그 말이 진짜 명언이구나. 무슨지 알죠? 그걸 확실하게 보여줘 버리면 남산에 나타나가지고 내가 중앙청 앞에까지 날라가지고 돌아다니면 누가 제일 먼저 올까? <laughs> 졸부들이. 맞죠? 순수한 영혼들 알곡을 건지 못하고 쭉쟁이들을 내가 건지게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천만 명이, 천만 명 속에 쭉쟁이가 구백구십만 명 정도 될 거야. 그렇겠죠? 그러면 실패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내가 천사를 넣어주면은 벌써 눈치를 채요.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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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